네, 이제는 이 렙틴과 그렐린 그리고 우리가 음식을 먹는 행위 그리고 그걸로 인해 초래되는 비만 이런 것들을 아로마 테라피로 어떻게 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요것도 제가 이번 시간에는 논문들을 참 많이 소개해 드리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논문의 사례들을 가지고 소개를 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어, 우리가 어떤 비만이라던가 식욕 조절이라던가 소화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 각각의 essential oil이 가지고 있는 작용 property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증명을 해주는 그런 것들이 좀 더 이렇게 뒷받침이 돼준다면은 아로마 테라피를 일상에 활용을 하는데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데 더 효과적일 것 같아요. 어, 먼저 첫 번째 나오는 논문을 볼게요. 이거는 어, essential oil이 anti-obesity니까 항비만 효과, 비만을 완화시켜주는 효과, 비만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더라라는 논문이에요. 얘도 마찬가지로 review article이니까 review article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음, 우리가 로, 논문 이 article들을 하나하나 볼 때는 이거 정말 믿을 만한 거야? 그거를 하, 반신반의하면서 볼 때가 있거든요. 근데 리뷰, 일단은 review article이요. 이런 논문에 게재가 되려면요. 리뷰하는 그 논문들 자체가 다 검증이 되는 것들을 갖다가 리뷰를 했을 때 이걸 논문에 게재할 수가 있어요. 어, 어느 정도 그 에스씨아이나 에스에스씨아이급의 논문들은요. 그래서 이런 그런 공인된 어, 학술지에 실린 리뷰 논문들은 아주 유용한 자료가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오는 essential oil의 줄임말로 쓴 거예요. 그래서 essential oil에 존재하는 휘발성 화합물이 중추신경을 자극하더라. 여기서 휘, 휘발성 화합물이 바로 우리가 essential oil에서 인체에 작용을 한다고 배운 그런 화학 물질들이죠. 그래서 뭐 테르펜, 테르페노이드 이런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이 중추신경계를 자극을 해서 에너지 대사랑 식욕을 조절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에너지 대사를 조절하고 식욕을 조절하면서 결과적으로 지방을 분해하거나 새로 만들어내는데 균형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더라 라는 연구였어요.
그래서 여기에 그 이 리뷰 논문이다 보니까 다양한 사례들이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이 논문에 있는 연구 사례들, 연구 결과 밝혀진 사례들 중에서 대표적인 essential oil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리고 이번 시간을 마칠게요. 먼저 우리 다이어트 하면은 디톡스 다이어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 자몽이잖아요. 자몽. Essential oil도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grapefruit essential oil을 가지고 연구를 해봤더니요. 이 grapefruit 향기를 맡잖아요. 그럼 후각이 자극이 되면서 grapefruit 향기가 이제 후각을 통해서 전달이 돼요. 그러면은 백색 지방, 갈색 지방 있었죠. 그래서 이 백색 지방, 갈색 지방 조직이랑 부신, 신장을 자극하는 교감신경 활동이 증가하게 된대요. 그러면서 이제 이 각각의 조직에서 하는 일들을 촉진시켜 주는 거죠. 그래서 지방을 더 많이 분비하게 하고요. 열도 더 많이 만들어내게 돼요. 그러면서 식욕은 떨어뜨린대요. 와, 몸에 쌓여있는 영양소들은 분해를 해요. 지방도 분해를 해요. 다 내보내요. 그런데 식욕까지 떨어지게 하니까 내가 뭘 먹어서 기껏 내보낸 거 다시 채우는 그 일을 안 하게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체중을 감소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더라. 그러니까 어, grapefruit이 디톡스에 좋고 다이어트에 좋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기전에 대해서 연구를 통해서 우리 몸속에 일어나는 일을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하게 알려준 거죠. 어, 특히 이 grapefruit essential oil에 있는 리모넨 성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어요. 이 리모넨 성분이 에이치 쓰리 수용체를 활성화시킨대요. 여기서 H는 히스타민이거든요. 그래서 히스타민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 히스타민 수용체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에이치 원, 에이치 투, 에이치 쓰리인데 알레르기 반응을 유발하는 게 에이치 원 수용체고요. 그 다음에 위, 위에서 작용을 하는, 주로 위나 이런 데서 작용을 하는 게 에이치 투 수용체예요. 그리고 이 에이치 쓰리 수용체가 또 있는데 이게 바로 이 grapefruit essential oil을 썼을 때 활성화되면서 포만감, 아 배불러, 이런 느낌을 유도해내는 작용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갑상선 호르몬하고 상호작용을 해서 고지혈증도 낮춰주고 심혈관 질환 위험도 낮춰주는 효과가 있었다라고 보고하고 있어요. 아, 단순히 살만 빼주는 게 아니라 어, 혈관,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네요.
그리고 위의 미주신경 활동을 감소시킨대요. 이 미주신경이라는 거는 내장, 내부 장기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위로 전달해주는 어, 일을 가장 주된 역할로 가지고 있는 신경이에요. 그래서 그 일을 감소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위가 비어서 배고파서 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그 신호를 이 미주신경이 섭식중추로 보내줘야 되는 거죠. 뇌의 섭식중추로요. 시상하부에 있는. 그런데 그 활동이 감소하니까 위는 비어 있는데 얘는 세워라 내워라 천천히 가서 아주 느긋하게 여유 있게 전달을 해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화 영양소 흡수도 감소하게 되고 식욕도 감퇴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작용이 일어나면서 바로 여기 앞에 나오는 이 식욕 감소라는 작용이 일어나게 되는 걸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patchouli essential oil입니다. 아, patchouli essential oil, 진한 흙향이 아주 매력적인 오일이죠. 그래서 뭔가 비 오는 날에 그런 어, 촉촉한 느낌의 향수를 만들 때 이 파출리를 저는 잘 사용하는데요. 이 파출리가 또 어떤 작용을 하는 걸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향기를 흡입했을 때 어떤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연구한 거예요. 그래서 patchouli essential oil의 향기를 맡았을 때 어, 체중이 줄어든대요. 그리고 혈청 렙틴 수치, 우리 혈관을 돌아다니는 렙틴의 수치도 낮춰주는 역할을 한대요. 그리고 음식 섭취량도 감소시켜 준다고 해요. 어, 근데 이상한데요. 렙틴은요, 포만감을 느끼게 해주는 호르몬이라면서요. 그럼 렙틴이 줄어들면은 오히려 포만감을 덜 느끼니까 음식을 더 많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혈청 렙틴 수치가 감소하는 거랑 음식 섭취량이 감소하는 걸 어떻게 같이 연결할 수가 있죠? 혹시 이거 지금 궁금하시지 않았나요? 어, 이게요, 여기 우리가 아까 내성에 대해서 얘기했었잖아요. 그렐린 내성이 있으면은 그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고 했는데 렙틴도 마찬가지예요. 렙틴의 그 렙틴 수용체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요, 렙틴이 아무리 지방세포에서 많이 분비가 돼도 그 수용체가 렙틴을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그럼 포만감 중추에 그 수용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포만감 중추가 렙틴의 신호를 받아들이지 못하면은 아직도 아닌가 봐. 아직도 포만감이란 신호를 보낼 때가 아닌가 봐. 계속 기다리게 되겠죠.
근데 이 렙틴은 어떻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 그 포만감 중추에 있는 시상하부에 있는 그 세포의 문을 계속 두드리는 상태겠죠. 나 좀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하면서 그 문이 망가져 버려서 그 문이 열리지 않는 상태에서 렙틴만 계속해서 분비가 되는 그런 렙틴의 내성이 생기는 상태가 되는 건데, 여기서 렙틴 수치를 조절해 준다는 거는 그 렙틴의 내성이 생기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균형을 찾아준다는 그런 걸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렙틴 분비의 균형을 조절해 줌으로써 음식 섭취량을 감소시켜 주는 거예요. 여기서 감소시켜 준다는 건 아예 입맛이 뚝 떨어지게 한다는 게 아니죠. 필요한 만큼만 먹고서 그만 스탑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얘기예요. 네. 아, 네. 제가 지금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이야기한 거를 제가 여기에 또 적어놨죠. 렙틴의 감소가 렙틴 저항성 감소로 인한 것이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용체의 기능이 다시 회복이 되면서 렙틴이 적절히 분비돼도 제깍제깍 반응이 일어나면서 더 이상 그렇게까지 많이 분비할 필요가 없어지는 상태로 만들어준 것이라는 거죠. 파출리가 하는 일이에요. 어, 그래서 파출리가 이런 일을 하는 데는요, 이 patchouli essential oil에 들어있는 이런 citronellol이라는 성분이 주된 역할을 하는 거고요. 또 여기 어, patchouli 알코올, 그리고 알파 patchoulene, 그리고 베타 patchoulene 요런 애들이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음식물 섭취를 줄여서 비만이 되는 걸 예방해 주는 거, 식욕을 조절해 주는 거죠. 그리고 시상하부를 자극해서 렙틴 수치를 조절해 주는 거. 그러니까 시상하부에 있는 렙틴의 수용체를 제대로 작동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 이게 바로 파출리의 patchouli essential oil의 역할, 그리고 patchouli essential oil에 함유하고 있는 이런 화학 성분들이 하는 작용이라는 게 밝혀졌어요. 그 다음 오레가노 essential oil입니다. 네. 오레가노 essential oil에서는요, 이 오일이 함유하고 있는 carvacrol 성분이 비만의 특효라는 거예요. 아, 특효라는 말 쓰면은 좀 부적절할 수도 있겠네요. 약장수 같기도 하고 이 효과를 너무 과대 아, 포장해서 이야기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특효라는 말은 취소할게요. 네, carvacrol 성분이 비만과 관련돼서 오레가노가 가지는 효과에 어, 가장 주된 작용을 하는 성분이었어요.
그래서 지방 생성 분화 이 과정 동안에 지방 축적을 감소시킨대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선 지방이 만들어지기도 하고 또 한편에선 지방이 분화되기도 하면서 적절한 양의 지방을 유지하는 그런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그 균형을 맞춰주는데 오레가노 essential oil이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방을 균형 잡힌 상태, 정상 범위 안에서 적절하게 생성이 되고 불필요한 것들은 분해해서 이제 처리, 우리 몸 밖으로 배출되게 하는 작용을 하, 하는 것과 연결이 되어서 어, 고콜레스테롤 혈증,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 그걸 낮춰주는 역할을 하고 염증을 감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게 어, 이 연구에서 함께 제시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추가적으로 지방을 만들어내는 그런 일을 하는데 관련이 된 단백질이 발현되는 걸 억제한대요. 단백질 발현을 억제한다는 건 이 단백질이 만들어지는 거를 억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방 생성 자체에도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줄 수 있다는 거죠. 오레가노 essential oil이요. 너무 많이 만들어질 때 그게 좀 이렇게 적당히 균형 잡힌 상태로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조절을 해준다는 거예요. 어, 그 다음은 Sweet Orange essential oil입니다. 어, citrus oil은 너무 우리에게 친숙한 향기이죠. 이 Sweet Orange essential oil이요, 체중 감소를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고 또 밝힌 논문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Sweet Orange essential oil이 체중 감소를 어, 가지고 오는 것일까? 그 기전을 살펴보니까 지방세포에서 지방 분해를 억제하는 거예요. 우리 몸은 세, 세포의 분화를 통해서 세포, 계속해서 세포 분열이 일어나면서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지면서 우리 몸이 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살이 찌는 것도 마찬가지로 지방 세포에서 지방이 분화하면서 점점 그 지방 세포들이 늘어나면서 살이 찌는 거잖아요. 어, 그리고 지방세포가 커지고 이러면서 살이 찌는 건데 그거를 억제해 주는 거예요. Sweet Orange essential oil이요. 어, 그리고 여기에선 제시하진 않았는데요. 이거는 제가 어, 블로그에 정리해 놓은 그 논문 내용 중에 지금 기억이 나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 essential, sweet essential, Sweet Orange essential oil을요, 이제 운동이랑 연결해가지고 이게 운동에 어떤 효과를 주나 연구를 한 게 있었어요. 근데, 그러니까 이게 그 피트니스 공간에다가 한쪽에는 어, Sweet Orange essential oil이 아닌 그 이거를 대체하는 비슷한 향을 어, 그 공간에 나게 하고요. 또 한쪽에는 이 진짜 sweet orange essential oil을 분사를 해서 이 향이 운동 중에 나게 한 거예요. 그러, 그래서 두 그룹을 비교를 해봤더니요. 실제 진짜 sweet orange essential oil을 어, 오일의 향기가 분사된 그 방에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요. 더 오랫동안 더 열심히 운동을 하더라는 거예요. 운동 효과도 더 높아졌더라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방세포에서 지방이 분화하는 것도, 지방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도 억제해 주는데, 아, 운동 효과도 더 높여주는 아주 고마운 오일이 sweet orange essential oil인 거죠. 어, 백색 지방의 갈변화를 촉진하는 essential oil들이 있어요. 이거 앞에서 살펴봤죠. 백색 지방은 에너지를 저장하는 거, 비축하는 거. 그래서 어, 비축하는 공간이 모자라면 옆에 한 지방을 하나, 둘 지방 덩어리를 더 만들면서 저장 공간을 늘려서라도 저장하는 애가 백색 지방이라고 했죠. 그런데 얘가 browning, 갈변화가 되면서 이 미토콘드리아 공장을 많이 가지고 있는 갈색 세포 조직이 요 백색 지방 세포 조직 사이로 촉 파고 들어오면서 콩콩콩콩 박히면서 이제 베이지색으로 변하게 되면은 여기 쌓아, 에너지를 쌓아두기만 했었는데 그걸 가져다가 쓰면서 이제 지방을 어느 정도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는 게 백색 지방의 갈변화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촉진해주는 essential oil들이 또 정리가 되어 있는데요. 어, 많은 성분들 중에서 특히 trans anethole이라는, anesole이라는 성분이 바로 이 작용을 촉진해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anethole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essential oil이 이런 백색 지방의 갈변화를 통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 체중 조절에, 비만 예방에 도움이 된다. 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이게 바로 앞에 나왔던 그 리뷰 논문에서 살펴본 논문들 중에 어, 나와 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anesole이 많이 함유된 essential oil 대, 가장 대표적인 게 fennel이잖아요. 그리고 star anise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요런 essential oil이 어, 그런 비만이나 요런 부분에서 작용을 하는 게 바로 이 원리 때문이었던 거예요. 백색 지방을 갈변화하는 걸 촉진시켜주는 그 원리였던 거죠. 그래서 백색 지방세포에서 이제 이 미토콘드리아를 많이 가지고 있는 갈색 지방세포 조직이 그 백색 지방세포 조직 속으로 콕콕콕 파고든다 그랬죠. 그럼 미토콘드리아 생합성이 증가한다는 건 미토콘드리아 공장이 많아지면서 에너지 생산 공장의 가동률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갈색 지방세포화 돼서 그게 활성화되는 거죠. 갈색 지방세포 활성화라는 거는 이 미토콘드리아 공장이 가열이 본격적으로, 어, 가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열 발생이 활발해지고, 이 열 발생이 활발해진다는 거는 지방에 축적되어 있는 그 잉여 영양소를 활발하게 활활활 태우는 작용이 일어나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지방을 조절해 준다는 것도 렙틴의 분비를 조절해 주는데 관여하게 되는 작용인 거죠. 네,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이 물질대사의 항상성 조절에 관여하는 호르몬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대표적인 호르몬이 인슐린이죠. 그래서 인슐린을 비롯해서 여기에 관여하는 다양한 호르몬의 기전들을 또 이 아로마 테라피, 에센셜 오일의 작용과 연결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